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4편 5절로 9절까지입니다. 시편 84편 5절로 9절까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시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전국 각지에서 또 해외에서까지 예배에 참석해서 같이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수많은 온라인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마음이 가면 나중에 다 몸이 갑니다. 내 마음에 향한 길이 어디로 향해 있는가? 내 마음의 목표가 어디인가? 시온의 대로. 시온의 대로가 어딜까요? 바로 성전을 향한 마음, 천국을 향한 마음, 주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 것이 바로 시온의 대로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길이 어디에 있느냐는 거죠. 마음의 목표가 바로 시온의 대로에 있는가? 그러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이 있으면 그곳에 가거든요. 그 마음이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에요. 어디로 향해서? 천국을 향해 있는 마음, 성전을 향해 있는 마음, 주님을 향해 있는 그 마음 말이죠. 이게 그냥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주시는 마음입니다. 아무나 다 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시온을 향해서 아무나 그 마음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불신자한테 물어보세요. 당신의 마음의 목표는 어디냐?
없어요. 아예. 그 없는 것이 뭐예요? 지옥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이 시온을 향해 있다면 이게 복이다. 그건 멀고 가까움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리 가깝게 살아도요, 마음이 멀면 그건 멀은 거예요. 근데 아무리 멀리 살아도 마음이 가까우면 가까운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보면 꽤 먼 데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지하철을 3번씩 갈아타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막 2시간씩 차를 몰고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는 이유가 뭐냐? 내 마음이 성전을 향해 있기 까닭에 오는 거예요. 그런데 가까이 있어도 못 와. 이유는 뭐냐? 그 마음이 딴 데가 있어서 그래요. 왜 이런 말 있잖아요. 뭐 제사는 마음이 없고 제밥에만 마음이 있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마음의 목표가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그 마음의 대로는 바로 시온을 향해 있어요. 주님을 향해 있다는 거예요. 천국을 향해 있다는 겁니다. 마음이 있으면 그곳에 가죠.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게 해도요, 여러분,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유관순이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너희가 내 몸은 가두었어도 내 마음까지 가두지는 못했다. 마음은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꽉 차 있었던 거죠. 사탄이 어떤 핍박을 한다 하더라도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으면, 주님을 향해 있으면 다 견딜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런 얘기 하잖아요. 부르심 빌립보서 4장 3장 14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심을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그것도 뭘? 하나님이 주실 상을 위해서. 결국 그 길, 시온의 대로는 어떤 길이냐? 상 받을 길이에요. 할렐루야. 정말 귀한 일이죠. 그래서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교회를 향한 길, 여러분 예배를 향한 길, 이게 여러분 다 시온의 대로죠. 주님을 향한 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늘도 시온의 대로를 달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6절에 보니까 눈물의 골짜기도 될 수 있어요.
우리 읽어봅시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시나이다. 시온의 대로를 가면 평탄한 길이어야 될 텐데 왜 눈물 골짜기일까요? 여러분, 천국길이 그렇게 녹록지 않아요. 왜? 마귀는 항상 방해하니까. 마귀가 방해를 하잖아요. 천국 가는 길을 막고 방해를 하는 거예요. 교회를 향한 길을 막고 방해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길을 막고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길이 눈물을 골짜기도 될 수 있는 거죠. 외정 때도 주기철 목사님이 쓴 찬송가 가사에 보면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가야 하는 그 길이 시온의 대로인데, 그런데 가다가 방해가 있다고 해서 멈출 수는 없는 거죠. 왜 눈물 골짜기일까? 사막에는 여러분이 성경에 기록된 이 장소가 사막이잖아요. 물이 없으니까 고통의 길이죠. 그런데 그런 고통의 길에서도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샘이 솟게 된다는 거예요. 물이 없어서 고통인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가는 그 길에는 사막길이라 할지라도 물이 샘이 솟아서 올라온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른 비까지도 복이 된다 그랬어요. 여기서 이른 비는 뭘 가리키느냐 하면 추수 때에 오는 비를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추수 때 비가 오면 안 되잖아요. 추수 때는 비가 오면 안 돼요. 그런데 비가 와. 근데 그 비까지도 복이 된다는 거죠. 이게 왜 이른 비냐면 보리 추수 때니까. 보리는 봄에 추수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말씀의 결과예요. 할렐루야. 정말 귀한 일이죠. 눈물 골짜기가 될 수 있는데 그곳에서, 즉 마실 물이 없어서 헤매고 있는 그 자리에 샘이 솟고, 또 심지어는 오지 말아야 될 때에 오는 비까지도 우리에게 은혜가 돼서 귀한 일이죠. 이게 바로 어려운 것 같아도 힘든 것 같아도 결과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 땅에서는 여러분, 안 될 것이 잘 되고 고통도 승리하게 되고 이른비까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 얼마나 귀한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거기서 얻는 거지요. 그래서 7절에서 우리 7절도 읽어볼까요? 그들은 힘을 얻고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자, 광야에서 샘이 솟아요. 그게 눈물의 골짜기예요. 그런데 이와 같이 안 될 곳에서 되게 하시는 하나님, 고통마저도 승리하게 해주시는 하나님, 이른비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얼마나 귀한가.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겁니다. 어렵고 힘들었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니까 여러분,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이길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에요. 이 능력, 힘. 여러분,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게 문제죠. 해결할 수 있다면 그건 은혜 아니겠어요? 해결할 수 있다면 그게 은혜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되며 아울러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뵙는다는 거예요. 시온의 대로에서 하나님을 뵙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믿음을 가진 자의 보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뵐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마음에 확신 갖는 것. 그러니까 다 견뎌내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역사, 2000년 역사 속에서 수없이 많이 기독교 말살 정책을 썼었어요. 로마에서도 그랬고 뭐 등등 내려오면서 엄청난 말살 정책을 썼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기독교는 존재하고 누르면 누를수록 더 용수철처럼 튀어나가는 게 기독교예요. 핍박이 있으면 더 부흥하는 곳이 바로 기독교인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믿음을 가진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힘들고 어려워도 눈물 골짜기로 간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샘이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우리의 향하는 시온의 발걸음이 가다가 되돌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고백을 합니다. 8절에서 우리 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여기 1절에서 한 고백을 또 고백합니다. 1절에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라고 고백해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만왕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만주의 주가 되신다는 거죠. 스스로 계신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런데 이 기도는 여러분, 자기 안일한 삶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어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되 내게 관심을 가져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향한 관심을 가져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내 귀를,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서 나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다고 나의 안일한 삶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왜? 아브라함도 축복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향한 길로 나서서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길을 향해서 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장수의 복도 받았죠. 건강의 복도 받았죠. 자녀의 복도 받았죠. 창세기 12장에 보면 은과 금이 많았더라고 말하는 거 보면 재물의 복도 받았어요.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무조건 여러분 눈물 골짜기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길에는 눈물 골짜기에서도 샘이 있는 것처럼 샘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큰 축복이에요. 샘 하나 놓고 전쟁을 벌일 정도니까. 왜? 그 지역은 물이 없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1년에 가봐요, 비 얼마 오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샘이다? 그건 복 중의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이런 간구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큰 간구는 뭐냐?
하나님이요, 내 모든 일에 관심을 가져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래서 가장 큰 축복은 주님이 나를 향한 관심이에요. 그럼 가장 큰 저주가 뭐겠어요? 주님이 나를 향한 무관심이죠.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였잖아요. 그 아벨을 죽인 후에 하나님께서 관심 끊었어요. 쫓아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전혀 그에게 관심을 안 뒀어요. 그랬더니 내 죄가, 내 벌이 너무 중하나이다. 내버려 뒀거든. 내버려 둔 거 이상 더 큰 불행이 없는 거예요. 전혀 하나님께서 관심 안 가지고 네 마음대로 해 그럼 해서 내버려 뒀어요. 하나님이 가인 죽인 거 아니에요. 가인에게 다른 벌을 내린 게 아니에요. 무관심이었어요. 무관심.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고 중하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이것 좀 풀어달라고 할 정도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의 무관심, 이게 가장 큰 저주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냐? 하나님, 내게 관심을 가져주시옵소서. 왜? 내가 하는 말에도 좀 귀를 기울여 주시고 관심을 가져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얼굴도 좀 살펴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관심. 그러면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면 우리에게 뭐가 유익인데? 하나님이 지켜주잖아요. 아이들이, 어린아이가 있어요. 뭐 걸음마 이제 겨우 해요. 그런데 걸음마 하고 그냥 놔뒀을 때 엄마가 부엌에서 뭐 주방에서 뭘 한다. 그런데 엄마의 관심은 어디 있어요? 그 아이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수시로 보고 그 아이가 어떻게 될까 봐 귀로는 조금 귀를 세우고 어떤 무슨 소리가 나나, 모든 관심이 일을 해도 그 아이에게 있어요. 그럼 그 아이는 뭐야? 보호받을 수 있는 거죠. 바로 기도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게 좀 관심을 가져주세요. 나를 좀 봐주세요. 그리고 내 말에 귀를 좀 기울여 주세요. 바로 이거예요. 이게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관심의 대상이 된다는 건 축복 중에 축복이에요. 축복이지요. 무관심의 대상이 된다? 그건 버리운 자지요. 그 가인을 하나님 버렸잖아요. 무관심한 거예요. 왜 아이들이 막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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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지 말라 그러는데 계속 한다 그러죠. 그럼 아이 내버려둬 이래요. 그건 뭐야? 관심 받기라 그 말이에요. 그것처럼 불행한 게 어디 있어요? 관심. 하나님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나를 지켜보신다고 하는 것.
간혹 가다가 이런 뭐 우리 집은 아예 처음부터 그건 없었으니까 뭐 결혼 기념일 날 뭐 이렇게 잊어버렸다 남편이. 그러면 뭐 어떤 집은 난리 난다 그러더라고요. 왜 그럴까? 그만큼 관심이 없다는 얘기 아니야? 그 관심. 그런데 꽃 한 송이라도 사서 들고 온 날 그렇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관심이 있구나. 그거에 행복해해요. 뭐 어떤 뭐 사실 그렇잖아요. 뭐 우리 여자들이 뭐 큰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뭐 자동차도 뭐 버스 같은 큰 거 바래? 조금 해도 좋으니까 뭐 뚜껑 없어도 괜찮은 거, 문 한 짝짜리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백도 뭐 큰 이사 가방, 여행 가방 원하는 거 아니잖아요. 요만한 조그만 거 뭐 샤넬 뭐 요만한 거 아닌가? 예. 뭐 큰 관심 없어요. 그런 조그만 관심이라도 배려해 주면 아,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 있구나, 그것에 행복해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 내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관심 가져주세요. 주님 나를 봐주세요. 관심 갖게, 관심 속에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 누가 관심 가져? 하나님이 관심 가져. 그러니까 머리털어까지 세심바 된다 그래요. 관심 없는데 여러분 머리가 빠지든 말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관심이 없으면, 전혀 관심이 없으면. 근데 관심 있으면 머리 빠지는 것도 보이잖아요. 관심 없으면 안 보여요. 관심이 없으면 아내가 미장원에 가서 머리를 잘랐는지 전혀 몰라요. 근데 관심이 있으면 당신 언제 머리 잘랐네? 이쁘네? 이 말 한마디에 그냥 사는 맛이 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게 없으면 무관심했을 때 전혀 사는 맛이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을 끌을 수 있어야 돼요. 다른 거 없어. 하나님 앞에 관심을 끌으면 누가 다 책임지시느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거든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관심 밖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얼굴을 살펴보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관심을 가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에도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이제까지도 지켜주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관심 속에 있는 우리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관심 속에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관심 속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사막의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그 눈물의 골짜기가 샘이 솟는 골짜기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디에서든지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이른 비까지도 은택을 입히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결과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 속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관심을 끌기 위해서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눈동자같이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우리 모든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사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을 끌기에 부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위드 코로나로 이제 모두가 자유롭게 되었는데 예배의 자유마저도 다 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배 때마다 자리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축복의 결과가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모두들에게 시온의 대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의 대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도 잘되고 강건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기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기를 바라옵고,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